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 오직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으니 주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 노래합니다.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수요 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제 유월이 되면서 본격적인 졸업 시즌이 되었습니다. 우리 주변에 초, 중, 고 대학교에서 학생들이 졸업을 하기 시작합니다. 학생들은 졸업을 하면서 이제 익숙한 선생님과 친구, 그리고 캠퍼스를 떠나서 새로운 장소와 새로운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학생들에게는 설레임과 기대뿐만 아니라 염려와 두려움도 동반됩니다. 오늘은 새로운 인생의 여정을 출발하는 야곱과 함께 하신 하나님을 말씀 속에서 함께 경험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로 십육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주며 내가 너를 다시 이 땅으로 데려오겠다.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 야곱은 잠에서 깨어서 혼자 생각하였다. 주님께서 분명히 이곳에 계시는데도 내가 미처 그것을 몰랐구나. 아멘. 방금 읽은 본문을 보면 야곱은 자신이 살던 브엘세바를 떠나서 어머니의 고향인 하란으로 도망을 가고 있습니다. 이미 육십 마일 약 사흘길을 홀로 걸었습니다. 캄캄한 밤이 되자 지칠 대로 지친 야곱은 돌을 베개 삼아 잠을 청합니다. 이때 야곱은 어떤 생각을 하였을까요? 어두움과 추위, 두려움과 배고픔과 외로움 속에서 그는 집을 떠올렸을 것입니다. 늘 자신을 보호해 주었던 어머니가 계셨던 집, 넉넉한 먹을 것과 쉼이 있었던 그 아늑한 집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그 익숙하고 평안한 공간에서 자기의 목표를 이루고자 형 에서와 아버지 이삭을 속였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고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런 악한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야곱을 변화시키고자 그 집을 떠나게 만드셨습니다. 그러한 야곱에게 복을 주시고자 먼저 그 집을 떠나게 만드셨습니다. 야곱의 인생 가운데 떠난다라는 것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서 떠난다라는 단어로 히브리어 할라크가 사용되었는데 이 단어는 장소와 함께 쓰이면 떠난다라는 의미가 있지만 사람과 함께 쓰이면 동행한다라는 뜻도 지니게 됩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익숙한 그 장소를 떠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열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으로 하여금 자신의 잘못된 과거를 떠오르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죄를 깨닫게 만드신 것입니다. 야곱이 깊은 잠이 들고 그는 꿈속에서 하늘과 땅을 잇는 층계를 봅니다. 그리고 그 층계를 오르락 내리락 거리는 천사도 보게 되었습니다.
성경에서 천사는 하나님의 메신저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자입니다. 야곱은 그곳에서 어떤 음성을 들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언제나 너와 함께하겠다. 내가 너를 지켜서 이곳으로 안전히 돌아올 수 있도록 너를 보살펴 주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곳에서 야곱은 아, 이곳에서도 하나님이 계셨다라는 것을 내가 몰랐구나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정말 그곳에서만 하나님이 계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야곱이 익숙한 공간인 자신의 집에서 악한 삶을 살아갔을 때도 하나님은 그곳에 계셨지만 야곱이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편안하고 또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자신을 떠나고 아무도 없고 비참한 상황이 되면 그때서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지금 이 순간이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힘들고 어두운 상황입니까? 그렇다면 이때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느낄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런 예전의 장소를 떠나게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고자 그런 환경을 열어주셨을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망과 낙심 대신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내 인생을 지켜주시고 영원히 나의 동반자가 되시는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쁨을 누리는 것입니다. 또 성도님들 중에 비록 어려운 시간은 아니더라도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경험하시고자 원한다면 홀로 조용한 곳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고 잠자리에 들기 전 야곱처럼 집을 떠나 잠시 한적한 곳으로 걸어도 좋습니다. 또 아무도 없는 차 안을 선택해도 좋습니다. 우리의 마음만 주님께로 향한다면, 예전에 익숙하고 번잡하고 바쁜 삶의 터전만 잠시 떠난다면 그 순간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언제나 어느 곳에서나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쁨과 평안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수요일 오후 하루를 마치며 말씀과 기도가 있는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다시 한번 되새겨 봅니다. 익숙한 집을 떠난 야곱은 자신을 도와줄 사람이 없기에 외로움을 느끼며 낯선 환경 속에서 두려움과 고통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야곱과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새로운 인생을 여시고 축복을 허락하시고자 익숙한 집을 떠나게 만드신 것입니다. 우리 역시 이전의 죄된 삶이 하나님께로 나가는 것을 가로막고 있다면 그곳을 떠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아침 눈을 뜨며 하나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를 마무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음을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익숙한 공간에서 세상 사람들의 방법을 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행실을 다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하나님의 뜻을 새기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생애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결코 헛되이 땅에 떨어지지 않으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간구마다 응답하심을 확신하며 기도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필요한 것과 부족한 것들에 채워지는 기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먼저 우리의 경건의 생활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고단한 하루를 마치고 쉬고 싶고 눕고 싶은 이때 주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이 자리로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셨습니다. 우리가 말씀 앞에 설 때마다 어두운 세상 가운데 있는 우리를 말씀은 바른 길로 인도합니다. 오늘의 말씀에 기록된 야곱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없이 자신의 방법으로 꿈을 이루려고 수고하지만 결국 홀로 광야를 헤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그곳에서 자신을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자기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던 야곱. 하나님께서는 그의 인생 가운데 그를 축복하시기 위해 먼저 익숙한 곳을 떠나게 만드신 것입니다. 우리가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옛 모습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야곱에게 만일 그러한 거칠고 험난한 광야의 경험이 없었더라면 그는 평생 안락한 집에 머물면서 하나님의 뜻과 방법이 아닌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사는 그러한 인생을 살았을 것입니다. 자신에게 기쁨이나 만족이 되는 일이라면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슬픔이나 아픔이 되는 것에는 조금도 관심을 두지 않는 그야말로 이기적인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간교하고 이기적인 야곱을 하나님께서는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우리는 야곱과 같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선한 결과를 이끌어 주시는 우리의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이 시간 우리 자신의 삶을 살펴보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 하브루타 한국학교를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제 이 주 후면 하브루타 한국학교의 봄학기 수료식이 있습니다. 그동안 아이들을 정성껏 가르쳐 주시고 섬겨주신 선생님과 성도님들 덕분에 우리 아이들이 십육 주 동안에 한국어와 전통문화를 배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브루타 한국학교는 단순한 한국학교가 아니라 우리 아이들을 주님께 인도하기 위한 전도의 공간입니다. 세상에서 볼 수 없는 우리 성도님들의 그 섬김과 희생으로 우리 아이들과 부모님이 진정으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남은 시간까지 안전하게 수업을 잘 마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수고한 유스그룹의 이주영, 이승민 선생님을 위해 동부 비전 트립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매주 수업을 위해 많은 준비와 노고가 있었습니다. 칠월 십일일부터 삼 박 사일의 동부 비전 트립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와 후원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하브루타 한국학교를 통하여 우리의 귀한 자녀들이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어려서부터 조국과 하나님의 교회에 크게 쓰임받는 아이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세 번째, 우리 교회의 실행위원들을 위하여 기도하기 원합니다. 엘에이 남서울은혜교회를 위하여 실행위원들이 세워졌습니다. 실행위원 한 분 한 분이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헌신적인 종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실행위원이라는 직분을 충성되이 감당하되 성도님들에게는 모범이 되고 교회의 덕을 세우는 실행위원의 삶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교회의 목사님과 장로님 그리고 집사님 되신 여섯 분의 실행위원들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우리 교회에서 감당하며 이 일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특별하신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먼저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가 교회의 실행위원들을 위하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성도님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 원합니다. 우리 곁에는 건강으로 인하여 어려움과 불편을 겪는 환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비록 건강의 문제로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우리 주님께서 친히 만져주시사 그 심령이 회복되고 육신 가운데 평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또한 쉽게 나눌 수 없는 고민과 어려움 속에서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는 성도님도 계십니다. 또한 사업을 하며 많은 장벽을 느끼고 낙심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다가올 미래를 생각하면 먼저 근심이 앞을 가릴 수도 있습니다. 이 시간 이 모든 문제를 가진 성도님들을 우리 주님께서 친히 만져주시사 마음속 깊은 곳에 어둠은 사라지고 주님의 넉넉한 위로의 마음이 전달되어서 삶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우리 주변에 있는 성도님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고 이어 자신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